특히 아래쪽에서 많이 눌리는 경우에는 성기능 장애나 또 배뇨, 배변의 장애가 있거나 그런 경우에는. 네, 안녕하세요. 닥터김의 척추연구 청담해리슨 송도병원 대표원장 김명훈입니다.
오늘 주제는 그 척추관 협착증이신 단계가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척추관 협착증은 이제 여러 단계가 있습니다. 그러면 척추관 협착증의 단계에 대해서 알아보고 또 적절한 치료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환자들한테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리는 단계가 있는데, 초기에 그냥 약물 치료나 이렇게 보존적 치료로 이제 좋아질 수 있는 단계가 있고, 그다음에 이제는 수술을 좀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하는 단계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통상적으로는 약물 치료해야 되는 단계, 그다음 수술을 해야 되는 단계, 이렇게 나눌 수 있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 의학적으로 이제 척추관 협착증의 정의 자체는 추간판하고 그다음에 뒤에 후관절이라고 부르는 이제 관절이 퇴행을 하게 되면서 척추관이 좁아지게 되고, 척추관이 좁아지면 신경을 둘러싸고 있는 경막낭과 또 신경근들이 압박을 당하면서 통증이 발생하고 감각이나 하지 운동에 변화가 생기는 것을 이제 척추관 협착증이라고 합니다. 척추관 협착증은 이제 초기 증상에서부터 이제 증상이 이제 점점 점차로 진행을 하게 되는데, 통상적으로 이제 수술적 치료가 이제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경우는 이제 걷는 시간이 30분 이상 걷지를 못하고 다리가 너무 아프고 그래서 좀 앉아서 쉬었다 가야 된다거나 그 빈도가 잦아진다거나 기간이 짧아진다거나 이제 이런 경우가 되면 일단 수술적 치료를 한번 고려를 해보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네.
지금 보니까 눈으로 봤을 때는 잘 모르겠거든요. 이게 어떤 상태인가요, 지금?
척추관 협착증은 맞습니다. 척추관 협착증으로 진단은 하는데, 이제 통상적으로 이 정도 사진일 경우에는 약물 치료와 운동 치료로 충분히 좋아질 수 있는 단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영상이 경증이니까 당신은 약물 치료 이렇게 하는 건 아니고요. 이제 환자의 증상도 중요하고요. 이 경우는 수술이 필요한 경우인데요. 아까 앞에 보셨던 것처럼 그거와는 다르게 가운데 하얗게 보이는 신경낭이 보이지 않고 좁아들어서 이제 까맣게 막혀 있는 경우를 볼 수 있습니다. 쉽게 비유를 해서 설명을 하자면, 손에 이제 길게 머리카락을 이렇게 쭉 늘어뜨린 머리를 손에 이렇게 동그랗게 쥐고 있다고 생각을 했을 때, 이 동그란 면이 그 척추관이라고 생각을 하고 가운데 있는 머리카락 각각이 이제 신경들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요. 이제 척추관 정상인 경우에는 이제 공간이 여유가 있기 때문에 이 머리카락을 단면으로 잘렸을 때 그 하나하나가 이제 다 점점 점점 이렇게 보일 건데요. 이제 척추관 협착증이 진행하면서 공간이 좁아지게 되면 머리카락을 똑같이 단면을 자른다고 했을 때 이제 동그란 하나의 큰 점으로 이제 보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는 신경이 압박당하는 경우이기 때문에 또 증상도 좀 심각하다고 하면 이제 수술을 고려해야 되는 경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초기에 해볼 수 있는 치료는 약물 치료입니다. 그 외에도 주사 치료나 시술, 그리고 또 증상이 심한 경우에는 수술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아까 정말 꽉 막혀 있는 요 정도는 수술을 해야 되는 거예요?
네, 수술을 권장을 드리는데 대부분 그 정도 막혀 있는 경우는 하지 통증뿐 아니라 하지 감각이나 운동에 장애가 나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아래쪽에서 많이 눌리는 경우에는 성기능 장애나 또 배뇨, 배변의 장애가 있거나 그런 경우에는 꼭 급하게 수술을 결정을 해서 빨리 수술을 받는 것을 권유를 드립니다. 네, 수술명은 후궁절제술 및 황색인대 절제술인데요. 척추관 협착증이 좁아지는 이유는 보통 황색인대가 비후돼서 좁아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뒤쪽에서 후궁절제를 하고 그 안에 비후된 황색인대 제거를 하는 수술을 하면 앞쪽에 있는 그 경막낭이 펴지면서 하지 증상이 사라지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척추관 협착증도 이제 퇴행성 병변이기 때문에 이제 퇴행을 최대한 늦출 수 있는 여러 가지 운동이나 스트레칭을 병행을 하면서 안 좋았던 생활 습관도 교정을 하고 또 약물 치료를 하면 얼마든지 초기 단계에서는 증상 없이 생활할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닥터김의 척추연구 청담의 송도병원 대표원장 김명훈이었습니다.